안녕하세요. 에스에스지 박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스지 박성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스지 변건우입니다.
요즘 어린애들한테 탕후루가 인기가 많다 해서 이제 저희끼리 만들어 보려고 딱 모아, 모였습니다.
우리도 어린애들인데.
아,
탕후루 드셔보셨어요?
네.
네.
네, 먹어봤어.
저 어떠셨어요? 먹어봤을 때?
맛있는데 좀 많이 찔려가지고 그 설탕 설탕 깨져가지고 씹으니까 여기 잇몸에 막 찔리던데.
몸, 몸에 안 좋은. 아,
너무 많이 달더라고요.
너무 달, 너무, 너무 달리네.
네, 너무.
나,
너는 귤 씻을 필요 없잖아.
아니, 까, 까고, 까고 계세요.
아, 저 손 씻으려고.
아,
맞아?
아,
비누칠해. 비누칠해. 음, 터질 것 같아, 근데 이거. 너 뭐하냐?
네, 닦았잖아. 딱, 닦으려 하잖아.
이게 이게 빠르고 좋은데?
한 번에 닦게?
하하, 하하하하.
<laughs> 얘 해놓, 해놓은 거 봐.
티셔, 티셔, 티셔.
오늘 이 조합은 무슨 조합인 것 같아요?
지환이가 그랬는데 분명. 지환이가 분명 그랬는데.
저는
지환이가 분명 그랬는데 저번에.
건우랑 승, 성빈이가 잘생겼잖아요.
그래.
그래가지고 그 사이에 저는 그냥 좀 보조해주는 역할로 딱,
그렇게 말 안 한 것 같은데?
아, 그렇게 말 아니잖아. 딱 다섯 글자 말했잖아. 다섯 글자.
<laughs> 그렇게 말 안 한 것 같은데?
딱 그렇게 들어왔어요.
지환이가 딱 다섯 글자 말했는데 딱 멤버 듣자마자 비주얼 멤버네. <laughs> 지환이가
네, 딱 그렇게 말하긴 했어요. 물을 강물로, 강물로 했나? 강물 했다가 그 다음 처음으로 강물 했다가
처음에 강물에 약, 아, 약간,
가득 가득.
어,
뭐가 다른 거야?
맞나?
한 컵, 분명 한 컵이라 했으면 이렇게 여기 맥심까지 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물 한 컵이라 하잖아. 그 나는 네, 물.
너가 해.
그 영상 다시 한번
볼까요? 아,
<laughs> 다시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어, 지영이 하는 게 맞네? 저렇게 됐네. 야, 물, 아, 설탕 다 너무 많잖아요.
아, 어차피, 어차피 같이 넣어야 되네.
아, 맞아.
어차피 같이 넣어야
아,
에, 그래, 아, 그냥 넣어.
되네. 이거 빨리 이거 해. 너, 나 거기서 꽃이나 꽂아.
어떻게 디자인하실 생각이에요?
저요? 디자인이요? 디자인 그냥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잘 꽂아. 잘 꽂아.
야, 왜 이렇게 끊냐, 이거? 약불. 약불 맞냐? 아, 개피. 야, 망칠 것 같은데, 이거? 약불 안 했어? 나 무슨 약불 안 했어?
좀, 좀 섞어서 해봐.
아, 일단 오, 베이, 오리지널로 세 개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섞어서 하려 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원래 공부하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공부하라고 하면 하기 싫은 거 알죠?
어떡하냐. 귤 안 꽂아?
귤이요? 마지막에 꽂으라며요.
아, 하면 해야지, 그래도.
아, 근데 어떻게 꽂아요? 귤 다섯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요?
세, 세 개만 꽂아봐.
그러니까 하나, 꼬치 하나에 세 개 몰빵이요?
어.
그거 누구 먹어요, 그러면?
우리가 먹지, 누가 먹어.
어.
아니,
아니, 근데
둘이 티격태격을 너무 많이 하는데.
아니, 저는 그냥 온전히 호기심, just question.
아니, 그냥.
왜?
너무 입을 안 열어서 좋다니까.
야, 이거 컨텐츠 망, 망삘인데?
그러니까. 아니, 조금, 조금, 조금 갈색 됐어.
어, 근데 봐봐, 봐봐요.
어?
보여? 여기 겉에 보여요?
어, 어, 어?
겉에?
된다, 된다, 된다.
겉에 보여요?
야, 야, 봐, 봐, 야, 제가 이거 봐봐.
어, 어, 갈색 된다, 갈색 된다.
요.
요, 오, 오, 어, 어, 카메라 상을 어떨 뻔했다.
야, 갈색, 갈색 된다. 야, 야, 갈색 된다.
<laughs> 요, 요.
돼요? 돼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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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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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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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빨리 넣어, 지금 빨리 넣어야 된다고. 빨리 넣어.
아직 갈색이 아니라니까요.
아, 아, 그게 아니라 지금 구, 굽잖아, 이렇게.
어, 뭐야, 이상해.
아, 빨리 넣으라고. 빨리 넣어.
잠깐만.
아, 야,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물, 물 넣어야 되나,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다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해요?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맞아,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맞아?
굳어, 좀 굳었어, 굳어가지고.
아, 아닌 것 같은데? 좀 물일 때, 예, 예. 형, 형, 물 갖고 와봐요. 형, 물, 물, 물.
물?
실패는 없어요. 실패는 없어, 이제. 과정이지. 물도 많이 먹으면 실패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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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긴 한데 아까.
자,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어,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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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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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 숟가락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네. 아니, 아니, 아니.
돌려, 돌려. 그거 계속 돌려, 돌려.
약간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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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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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위에, 위에 세 번째도, 세 번째도.
야, 빨리, 빨리, 빨리 해, 빨리 해야 돼.
세 번째도 뿌려줘요.
어, 어, 어.
죽겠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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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치워, 치워. 다음, 다음, 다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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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꼼꼼하게, 꼼꼼하게 형.
어. 치워, 치워, 치워.
이렇게, 이렇게.
치워, 치워. 돌려, 돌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지금이야.
전부 다 해, 전부 다 해.
아, 이거도 꼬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요?
맛있어, 이렇게 하는 게 좀 맛있어 보일 것 같아. 와, 성공적이다.
잠깐, 잠깐 넣어놓으려고 하는데. 잠깐. 한 십 분?
십 분만 넣을게요, 십 분만.
나 형도 뜯어볼래.
A few moments later.
이제 네 시 이 분이에요.
오, 십 분 지났다.
반응 빠르네요.
Let's go, let's go.
아, 탕후루집 알바해야 되나?
해봐.
손님도 엄청 많이 올 것 같은데.
어, 근데 진짜 잘 됐다.
저 안 나오는데?
일로 와.
자, 하나, 하나, 둘, 셋.
뭐 박수치하는 거 아니었어?
아, 좀 마음에 드는지.
난 마음에 드는데.
나 처음 한 거 치고 잘한 거야.
아니 겉보, 겉, 겉보기에는 진짜 탕후루야.
네, 이게 진짜 예뻐요. 겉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보면 탕후루야.
먹어봐야 알 것 같은데.
근데 이, 이, 자, 건우야, 먹자.
아니, 이거 소리가
소리가.
이게 맞아?
어떤 식감인지.
물렁물렁해요. 음, 맛은 똑같아. 맛은 탕후루야.
맛은 탕후루예요?
네. 맛만 탕후루야, 근데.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이거 편집 소리를 그, 아, 그, 그 아삭 소리 내주면 안 되나 이거?
야.
소리가 나긴 해요.
안 나요. 이거 그래.
이, 이거 날 듯?
아.
다시 귤을 먹어볼게요.
이거 날 듯?
인정 인정.
이거 네, 눈 밝히는 소리 나는.
제가 먹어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좀 식감이 뭐라 해야 돼요? 이거 바삭바삭하긴 한데.
그러니까 딱 끊겨 맞지?
음.
응.
저희 컨텐츠 어떻게 해요?
야, 맛있는 거 골랐네.
아, 나 이거 했어야 되는데. 이거 했어야 되는데, 이거. 이제 반대로.
<laughs>
어, 난 났어, 났어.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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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성공이야 성공이야.
나 맛있는데?
맛있다니까. 비주얼이 있어 그렇지.
왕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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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후루보다 맛있는데?
겉보기에 굉장히 만들기 쉬워 보여가지고 딱 했는데 막상 하니까 <laughs> 너무 어렵네요. 한 번 더 해보고 싶긴 한데 나중에 기회 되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탕후루 만들어 <laughs> 만들어봐서 재밌었습니다. 응.
재밌었던 것 같고, 추억도, 추억도 생긴 것 같고. 근데 이제 요리는 하면 안 될 것 같아. 특히 할 때도 이제 해야 돼도 이제 혼자 하지 다 같이 하면 더 안 될 것 같아.